대전세무서 김진산 세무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자산가들은 부동산을 가지고 재산을 형성하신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부동산을 보유를 했다. 보유, 다시 부동산을 돈이 좀 해가지고 돈을 벌어보자 해서 예금에다가 하지 않고 부동산을 취득을 합니다. 취득과 관련된 세금, 그 다음에 취득을 했으면 계속 보유를 하겠죠. 월세를 받는 보유기간 동안에 내는 세금, 그 다음에 이거를 나중에는 처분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팔거나 또는 자녀한테 생전에 그냥 주거나 또는 돌아가시고 나서 이렇게 상속을 내리는 경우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죠. 그래서 부동산과 보유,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을 취득을 하면서 내는 세금, 취득세. 이거는 물론 지방세죠. 소득과 관련 없는 세금이죠. 그렇지만은 지방세가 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을 샀어요. 사가지고 임대를 주죠. 상가를 사서 임대를 주다 보니까 무슨 세금이 나오나요? 보유를 하게 되잖아요. 보유를 하면은 월세가 나오잖아요. 상가 월세. 예, 그래서 보유를 하면서 부동산을 보유를 하면서 월세가 나온다. 개인 명의로 했다. 그러면은 부동산 임대소득에 대한 종합소득세를 내는 것이고, 법인 명의로 취득을 했다. 그러면은 주식회사 법인 명의로 취득을 했다. 그러면은 법인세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포괄주의 순자산 증가설, 순자산이 증가되기만 하면은 법인은 모두 다 세금을 내는 것이죠. 그래서 종합소득세나 또는 법인으로 취득했다고 그러면은 법인세를 내는 것이죠. 그 다음 보유를 쭉 해서 돈을 재산을 많이 벌었어요. 이제 관리하기 귀찮다. 처분을 하겠다. 돈을 받고 처분을 한다. 양도소득세, 양도차익이 생긴 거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는 거죠. 6%부터 38%까지 1,500만 원이 넘어가면 38%죠. 거기에 주민세 10%를 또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내가 양도차익이 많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죠. 처분을 하자니 양도소득세를 물릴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돈 안 받고 줘버린다, 자녀한테. 그러면은 받은 자녀가 재산 수증자가 재산을 받은 사람 이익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전에 좋은 경우에는 증여세 세율 어떻게 해요? 10%에서부터 1억까지는 10%, 뭐 1억부터 5억까지는 20%, 5억부터 10억까지는 30%, 30억까지는 40%, 30억이 넘는 재산에 대해서는 50%. 그런데 공제가 있죠. 10년 동안에 자녀 공제, 성년이면은 5천만 원 공제해주고 미성년자이면 2천만 원 공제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타 형제 자매인 경우에는 500만 원을 공제를 해주고 배우자다 10년 동안에 6억을 공제를 해주는 것이죠. 그 다음 또 공짜로 주어도 세금 내라고 그러지. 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는 거죠. 계속 월세 받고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최종적으로 돌아가시고 낸다. 상속받은 사람이 상속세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봤더니 취득 시점부터 보유기간 동안에 또 처분할 때도 돈 주고 받아도 그냥 공짜로 줘도 또는 가지고 계시다가 돌아가시는 경우에도 다 세금을 내라고 그러니 여러분 왜 이렇게 세금을 많이 내라고 합니까? 그래서 여러분 부동산 준다 그러면 안 가져가겠습니까? <laughs> 세금을 많이 내더라도 기본적으로 소득이 있는 곳에 제가 세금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 적극적으로 재산 형성한 분들이 부동산으로 형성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세금 내더라도 재산을 형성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구더기가 무서워서 세금이 무서워서 무슨 일을 못한다는 것은 약간 맞지 않겠죠. 우리 세금을 적극적으로 내고 재산을 형성을 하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